안녕하십니까. 위험물기능장TV의 김우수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토요일인데 쉬지도 못하시고 <laughs> 열심히 공부하시느라고 참 고생이 많습니다. 그 시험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그 시험을 이제 붙기 위해서는 간절함이 있어야 되잖아요. 간절함. 누가 더 간절함이 있느냐. <laughs> 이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시험을 합격했을 때, 위험물 기능장 시험을 합격했을 때 그 기쁨, 그 희열, 이거를 한번 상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위험물 기능장을 합격했을 때 잠깐 뭐 짧은 여행을 갔다 온다든가, 아니면은 가족들과 맛있는 외식을 한다든가, 또 주변에 있는 분들한테 이렇게 칭찬을 받는 그런 모습을 상상하시면은 좀 더 흥분되지 않을까요? <laughs> 좀 더 간절함이 <laughs> 생기지 않을까요? 아무튼 이제 주무시면서 주무시기 전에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숙제를 하나 <laughs> 안고 <laughs> 공부한 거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서 숙제를 안고 그 다음에 플러스 여러분의 이제 그 간절함을 담아서 합격한 후에 이제 여러 가지 모습들을, 기뻐하는 모습들을 상상하는 것도 시험에 합격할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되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제 명함에 위험물 기능장, 그 다음에 괄호하고 위험물 기능장 TV 유튜브 운영 이렇게 <laughs> 당당히 썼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명함에도 보통 이제 앞에 같은 경우에는 그 회사하고 주소하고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핸드폰 번호라든가. 이제 거기에 그 앞에다가 그 기술사인 분은 뭐 거기다 기술사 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앞에 뭐 위험물 기능장, 위험물 기능장이면 상당히 제가 볼 때는 상당히 대단한 겁니다. 그 위험물 기능장이라고 딱 써서 이렇게 이제 명함을 만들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이제 그 뭐 사진도 넣을 수가 있고요. 여러 가지 넣을 수 있는데, 여러분 그 명함에 멋있게 하나 딱 박아가지고 <laughs> 다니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께 그 꿀팁을 또 드려야 되겠죠?
그래서 옥내 저장소의 지붕 천장에 예외 기준이 있다는 거예요. 보통 이제 기본이 되는 게 뭐예요? 이제 옥내 저장소 같은 경우에는 건물이 있잖아요. 건물이 있으면은 이제 지붕은 가벼운 불연재료로 해야 돼요. 그러니까 타지 않는 그런 재료. 뭐 이제 금속 성분들이 이제 가벼운 알루미늄 같은 게 있겠죠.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만약에 여기에 이제 위험물이 있단 말이에요. 위험물이 이제 저장이 되고 있는 장소인데 여기에 만약에 그 폭발을 했다. 그러면은 이게 지붕이 이제 날아가고 폭발물이 이제 인화성 있는 폭발물이 이제 여기서 위로 이렇게 화염이 이제 올라가겠죠. 근데 그러지 않고 만약에 이게 이제 내화 구조라든가 이런 것이 이제 있어서 그게 제대로 안 된다 그러면 옆으로 확산이 되겠죠. 옆으로 이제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불이 점점 점점 이제 화염이 진행이 되면서 여기에 이제 더 강력한 그런 폭발로 인해서 주변에 영향을 미치겠죠. 그러니까 위에는 지붕을 이제 가벼운 불연재를 해서 쉽게 바깥으로 배출을 시키는 게 가장 합리적이다 이렇게 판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준은 지붕은 가벼운 불연재를 하고요. 천장은 여기 안에 보면 이렇게 천장이 있잖아요. 보통 이렇게 천장이 이렇게 있는데 우리 일반 건물을 얘기하는 거예요. 천장이 있는데 위험물은 천장이 원래 없어야 돼요. 그런데 예외가 있다는 거죠. 어떤 게 예외가 있느냐? 이제 내화 구조를 할 수가 있는 게 있어요. 내화 구조라고 하는 거는 뭐 그 콘크리트 같은 거 있잖아요. 블록 같은 거. 요런 이제 내화 구조를 할 수 있는 게 있는데 뭐냐면은 제2류에서는 분상과 인화성 고체를 제외한 나머지를 내화 구조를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플러스 제6류에 있어서 내화 구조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제2류에 있어서 분상과 인화성 고체를 제외한다는 하면은 뭐가 있을까요? 제2류에 이제 분상이라고 하면은 보통 이제 철근마 가지고 철근마, 철분, 금속분, 그 다음에 마그네슘이죠. 네. 마그네슘은 2mm이기 때문에, 2mm 미만이기 때문에 약간 이게 또 금속이고 그래서 많이 이제 날아가지 않는 부분이라서 이건 좀 약간 제외를 시킬게요. 그러면 철하고 금속은, 철은 이게 53 마이크로메타가 이게 그 이제 그 채 걸러지는 게 50% 이상 통과가 돼야지 위험물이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53 불고기에다가 53 그 철망에다가 고기를 구워먹는 그거를 이제 생각을 하시라고 그랬고, 이 금속분은 어떤 거예요? 이게 150 마이크로메타가 50% 이상 통과가 돼야 됩니다. 단, 이제 구리와 니켈은, 예, 이거는 위험물이 아니다 그랬죠. 그래서 150 비군이 생각하시라고 했죠. 비군이, 예, 비, 구리, 니켈, 비군이 150cm, 예, 150cm 안 되시는 그런 비군이 <laughs> 생각하시라고 했죠. <laughs> 요거. 그래서 그렇습니다. 요게 이제 분말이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인화성 고체라 하면은 이제 인화점이 40도 미만의 고형 알코올 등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겠죠. 예, 인화성 고체. 이제 이런 것들은 제외입니다. 제외. 이거는 내화 구조로 하면 안 되고요. 일반 기준에 들어가는 거예요. 가벼운 불연 재료로 해야 되는 겁니다. 이제 인화성 고체 같은 경우에도 이게 지금 제4류, 이제 고형 알코올은 제4류의 이제 알코올류에 들어가잖아요. 그러면은 불이 붙으면은 위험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가벼운 불연재료로 지붕을 써야 돼요. 분말 같은 경우에도 철이나 금속분 같은 경우에는 폭발을 합니다. 분진 폭발을 하게 되죠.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가벼운 불연재료를 해야 되는데, 이 외의 것들, 그러면 이 외의 것들은 뭐가 있을까요? 자, 이 외의 것들은 이런 게 있겠죠. 그러면은 이제 2류에 그 황적유가 있었죠. 황적유, 2류에 황적유, 그 다음에 철근마, 인고 이렇게 쓰잖아요. 그래서 예, 100, 500, 1000, 백호천. 황적유가 철근마 타고 인고에 세월을 보냈다. 어디서? 백호천에서. 그러면 이제 여기 보면은 철근마하고 인화성 고체는 이제 빼고요. 여기 이제 마그네슘만 약간 이제 고려를 이제 약간 세모. 자, 그 다음에 그럼 나머지가 뭐냐? 황적유. 황적유는 어떻게 했다? 황적유는 내화 구조로 가능하다는 거예요. 황적유. 자, 그 얘기를 제가 하려고 좀 <laughs> 길게 시간을 끌었어요. <laughs> 그 다음에 플러스 육류. 육류는 그죠?
이게 과과질이죠. 그죠? 과염소산, 예, 과산화수소, 그 다음에 질산, 질산도 1.49, 예, 이상. 그 다음에 네, 과산화수소 같은 경우는 36% 이상. 그게 이제 위험물 기준이잖아요. 그래서 육류하고 이렇게 이 두 가지는 어떻다? 네, 내화 구조로 가능하다. 내화 구조. 내화 구조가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죠. 그 이제 철근 콘크리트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블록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로 튼튼하게 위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별로 이제 그 뭐랄까 뭐 폭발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좀 예외적이다라고 하는 거죠. 이게 황이 이게 저기잖아요. 이게 황화린, 그 다음에 적은 적린, 그죠? 우리가 성냥에 들어가는 적린, 그 다음에 이거 유는 유황이잖아요. 이거 유황 같은 경우는 이거 전부 이거 목에다가도 이렇게 놓을 수가 있고 그렇잖아요. 그죠? 이런 것들은 별로 덜 위험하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는 거죠. 이제 위험물은 <laughs> 위험물인데 덜 위험한 게 아니라 이제 그 폭발을 일으킬 수 있는 부분이 이제 옥내에서는 좀 적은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겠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요걸 어떻게 하냐면은 이게 그 지붕을 이렇게 그린다면은 이게 이제 가벼운 불연 재료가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이제 원래는 가벼운 불연 재료인데 <clears throat> 이 이류, 그러니까 황적유하고 그 다음에 육류, 이거는 이게 그 내화 구조로 가능하다는 거예요. 내화 구조. 예, 내화 구조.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뭐 황적유가 많이 나오는데, 이 황적유, 예, 많이 나와요 원래. 네, 이렇게 원래 힘센 장사니까 여기 이제 그 고기 육류, 네, 육류, 예, 고기를 들고 이 황적유가 네, 지붕을 이게 막 번쩍 들어 올리는 거죠, 이렇게. 근데 안 들어 올려져. <laughs> 왜? 이게 튼튼하잖아요. 내화구조로 돼 있는, 예, 철근 콘크리트로 막았는데 이거 어떻게 이게. 하여간에 어쨌든 이걸 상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 가시죠? 그러면은 이게 내화구조를 할 수 있는 거는 이 황적유하고 이류니까 황적유 이류, 그 다음에 나머지, 예, 육류, 이렇게 암기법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원래는 천장이 없어야 되잖아요. 천장이 없어야 되는데 천장이 가능한 경우가 있어요. 어떤 경우냐면은, 자, 보시면은, 자, 여기 이제 이게 천장이라고 봐요. 이게 천장. 원래 천장이 있으면 안 되는데 천장을 이제 할 수가 있는 경우가 제 5류인 경우예요. 이건 뭐냐면은 안에다가 서늘하게 하기 위해서, 그죠? 예, 냉장이라든가, 그러니까 저온으로 이제 그 관리를 해야 되는 이제 그런 경우가 되겠죠. 오류예요, 오류. 그래서 오류. 오류가 뭐예요, 이게? 어류잖아요, 어류. 생선을 어떻게 보관해요? 예, 냉장 보관하잖아요. 서늘하게. 그래서 이제 이 냉장 보관을 하려면은 이 공간을 이렇게 위에 천장을 만들어 놓고, 그죠? 천장을 만들어 놓고 이렇게 이제 서늘하게 온도를 다운 시켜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어류를 보관한다. 어류, 천장. 자, 이렇게 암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잘 이해가 가시죠? 그죠? 네. 그럼 제가 한번 지워 보겠습니다. 자, 금방 배웠으니까. 금방 배웠으니까 예외만 얘기하시면은 어떻게 돼요? 예외는 그 원래 지붕은 가벼운 불연재료인데 내화구조를 할 수 있는 거는 네, 황적유만 가능하다. 그죠? 2류. 그 다음에 천장은 원래 있으면 안 되는데 천장이 가능한 거는 뭐다? 아, 죄송합니다. 이게 내화구조 황적유, 네, 2류 플러스 6류죠. 6류. 황적유가 그 고기 하나 저 이제 들고 이게 저기 했잖아요. 고기를 먹으면서 이렇게 해도 되고요. 육류? 육류. <laughs> 예. 그 다음에 천장이 가능한 경우가 뭐가 있어요? 네, 예, 오류죠, 오류. 어류. 어류를 어떻게, 근데 서늘하게 보관하기 위해서 천장을 설치한다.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여러분들께 조금 옥내 저장소에 좀 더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잘 보이시죠? 원래는 옥내 저장소가 이렇게 있습니다. 옥내 저장소 구조를 제가 그려놨는데요. 기본적으로 이 지붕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벼운 불연재료입니다. 그 다음에 천장은 없애야 되고요. 그 예외 규정은 아까 말씀드렸고, 그러니까 여기 위에 보면은 피리침이 있죠. 피리침은 지정수량 10배 이상은 무조건 설치가 돼야 돼요. 다만 육류 있죠. 육류. 육류는 덜 위험하니까 어떻다? 피리침을 설치 안 해도 된다. 뭐 이렇게 해도 됩니다. <laughs> 돈이 있으면. <laughs> 그 다음에 보시면은 이게 이제 그 내화 구조, 이게 철근 콘크리트라든가 뭐 이게 벽돌 같은 거 이거 그런 거잖아요. 튼튼한 거. 그럼 이런 것들은 뭐냐면은 벽, 기둥, 바닥이에요. 그래서 벽하고 기둥하고, 예, 바닥, 이거는 이제 내화 구조로 해야 되겠죠. 콘크리트, 예를 들어 콘크리트 튼튼하게. 그 다음에 불연재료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불연재료. 불연재료라고 하는 건 타지 않는 거잖아요. 타지 않는 걸로 할 때는 보하고 석가래요. 보하고. 보가 뭔지 모르시는 분 <laughs> 있으시겠죠? <laughs> 제가 설명드릴게요. 보는 이게 보면은 그 지붕의 상단에 이렇게 쭉 이렇게 있는 거잖아요. 상단에 이렇게 쭉 길게 이렇게. 이게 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보. 그다음 석가래는 뭐예요? 이제 예를 들어서 뭐 기와 같은 거 얹을 때 보면은 이렇게 안에다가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그 지붕에서 이제 이 아래, 이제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이렇게 굵은 그런 것들이 있어요. 아, 요거 이제 굵은 요것도 되는 것들을 요거를 석가래라고, 석가래. 이거는 불연재료로 가능하다. 이렇게 이제 나와 있습니다. 규정에는. 자, 그리고 이제 용내 저장소에 보면은 이제 바깥에 이제 문이 있겠죠. 문이 있는데 문은 이게 이제 갑종이나 을종을 설치를 해야 됩니다. 갑종 방화문. 그래서 이제 비차열 뭐 60분이냐 뭐 30분이냐 뭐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요게 이제 갑종 방화문과 을종 방화문인데 연소 우려가 있을 경우에는 갑종 방화문이에요. 자동 폐쇄식. 그러니까 문을 딱 열면 자동으로 닫혀지는 갑종 방화문을 설치를 해야 됩니다. 연소 우려가 있을 때. 그 다음에 이 바닥은 이 밑에 있잖아요. 이 밑에는 이 지면으로부터 그 이제 그 저기가 있어요. 이게 그 조금 더 위로 올라와야 돼요. 이게 그러니까 턱이 이제 턱이라고 해야 되나? 여기 어쨌든 그 위 이제 밑에 그 세면을 굵게 치면은 높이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인화 방지망이 있겠죠. 자연 배출 방식이죠. 자연 배기 방식. 그래서 인화 방지망, 인화 방지망 요거 설치 기준이 있었잖아요. 인화 방지망 설치 기준은 150제곱미터당 인화 방지망이 800cm 제곱미터 인화 방지망. 이게죠. 150cm니까 이게 한 3, 55, 한 50평 좀 안 되겠네요. 50평 좀 안 되는 것마다 이게 800cm 제곱미터 된 거예요. 이게 면적이 800cm 제곱미터 이게. 이제 인화 방지망이 가는 눈의 구리망 같은 거, 예, 가는 구리망 같은 걸 이제 설치를 하는 거예요. 인화 방지망으로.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원래는 창문도 없어야 돼요. 창문은 이제 없어야 되는데, 만약에 창문 설치할 경우에는, 예, 여기에 이제 그 망입유리라고 그래가지고 그 막 가는 망을 이제 들어가 있는 그 창문을 설치를 해야 되죠.
그 다음에 이제 보통 이제 지면에서부터 이제 높이가 이게 6m입니다. 6m. 6m 기준은 이게 처마예요. 처마. 예, 예. 지붕 끝자락 처마라고 그러죠? 예, 지붕 끝자락 밑에서부터 6m를 기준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바닥을 설명을 드리는데, 여기는 이제 경사가 지게 해야 되잖아요. 경사가. 그래서 혹시 이제 유류 같은 게 있다면 밑에 이제 집유 설비가 이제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물이 침투되지 않는 구조로 돼야 돼요. 그럼 물이 침투가 되면은 위험한 게 뭐가 있을까요? 금수성 물질이 있겠죠. 금수성 물질이 뭐냐면 1류에는 알칼리 금속 과산화물. 그래서 이제 그 과산화 칼륨이라든가 과산화 나트륨이라든가 이제 금수성 물질도 있겠고, 2류에는 또 뭐가 있어요? 철근마. 이거 물 닿으면은 전부 이제 수소가 나오죠. 그죠? 철근마가 이제 물에 닿으면 안 되니까 물이 침투가 되지 않는 구조로 해야 되고, 그 다음에 3류에는 이제 금수성이 있죠. 3류의 금수성은 그 황린 있죠. 황린. 황린 말고는 전부 다 금수성입니다. 황린 말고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물 침투가 되지 않는 거는 또 플러스 금수성 플러스 제4류가 있어요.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아까 이제 자연배기 방식을 말씀드렸는데, 자연배기는 이제 낮은 곳에 그 인화방지망을 설치를 합니다. 예, 낮은 쪽에. 그리고 이제 위쪽에 그 배출구가 있어야 되겠죠. 그죠? 이제 자연배기 같은 경우는 위에 이제 그 루프 형식이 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뭐 돌출 지붕형도 될 수가 있고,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자연배기 방식이 아닌 강제배기 방식이 있을 수 있어요. 어떤 거냐면은 이 방식 말고 강제로 배출해야 되는 경우가 어떤 경우가 있냐면, 가연성 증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인화점이 낮은 것들 있잖아요. 뭐 특수연화물 이런 것들, 뭐 그렇다고 한다면은 가연성 증기라든가 미분체류, 그러니까 가루가 이제 많이 날리는 그런 것들, 미세한 가루들 날려서 여기 이제 떠 있다든가 이럴 때는 어떻게 해요? 이건 강제 배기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강제 배기의 기본 방식은 국소 방식입니다. 국소 배출. 그러니까 어떤 부분에서 그 이렇게 발생이 된다라고 했을 때 요거만 딱 포집을 해서 바깥으로 끄집어낼 수 있는, 그죠? 바깥으로 이제 뭐 이렇게 이제 그 여기 저 나가는 그 배출구에 연결을 시키겠죠. 요거 여기 보면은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모다가 이제 달려 있겠고 바깥에. 그러면 이제 외인 가동시키면서 여기 이제 여기서 이제 빨아들여 갖고 바깥으로 이제 나가는 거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은 이게 국소 방식이고요. 국소 방식일 경우에는 이 공간 용적의 20배입니다. 20배. 20배.
이해가시죠? 그 다음에 만약에 이 공간 용적으로 하지 않을 경우에, 공간 용적으로 하는 경우에 국소 말고 이제 전역 방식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전역이 뭐 별거 아니고요. 제가 군대 전역한 지 오래돼 가지고 <laughs> 전역은 전체를 다 이렇게 배출을 시킬 경우에는, 예, 바닥 면적 제곱미터당 18 루베라고 그러죠. 18 루베. 아까는 20배니까 요거는 이제 제곱미터당 요거는 그 18 루베 정도를 배출할 수 있는 시설을 갖춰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제가 이제 설명을 다 드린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원래 등을 설치 이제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방폭 등으로 해갖고 이게, 이제 폭발 시에도 커버가 될 수 있는, 그렇게 이제 하고요. 만약에 채광할 경우에는 그 최소화를 시켜야 되겠죠. 바깥에 이제 채광할 수 있는 그런 면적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 오늘은 짧게 길게 설명을 <laughs> 드렸네. <laughs> 자, 재밌게 공부하고 계시죠? 아무튼 여러분들 공부하시는데 조금 더, 아이고, <laughs> 조금 더 재밌게 안내를 해드리려고 노력을 무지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꼭 합격하셔서 기쁨을 저와 같이 나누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워하십시오.